앞서 이제 진단 관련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진단 이후에 이어질 수 있는 치료 어떤 게 있겠습니까?
역시 이제 위암을 완치시킬 수 있는 유일한 치료법은 수술입니다. 수술로서 제거를 해야 암을 완치할 수 있는데, 수술이라 하면 암이 위에 있으면 위만 제거한다고 이렇게 수술이 아니고, 암의 가장 큰 특징은 주위 장기나 조직으로 침범할 수 있고 또 전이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위 주위에는 많은 림프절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림프절이라 그러면 우리 어디 이런 데 염증이 생기면 겨드랑이 같은 데 임파선이 쓰기도 하고, 목감기가 걸리면 여기 목에 이제 임파선이 쓰고 임파선이 이제 커지고 여기서 아프고 그러죠. 그거 마찬가지로 우리 몸에는 뭐 전신이 림프 그 관으로 연결이 돼 있으니까 위에 암이 있으면 위 주위에 있는 림프관에 암세포가 퍼져서 림프절을 형성할 수 있는데 그걸 같이 제거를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위암이라고 해서 위만 제거하면 이미 바깥에 있는 림프절이 전이가 있으면 그걸 놔두고 나오면 안 되는 거니까. 그래서 이제 수술이 중요하고요. 수술적 절제가 필요한데 이제 최근에는 조기에 암이 이제 초기에 발견되는 수가 많습니다. 우리나라 전체 위암 환자를 보면 지금 70% 이상이 조기에 지금 발견되고 있습니다. 본인들이, 국민들 모든 분들이 건강에 관심을 갖고 해서 증상이 없다 하더라도 이제 이런 내시경을 받아본다든지 이렇게 해서 조기에 발견되는 수가 많아졌죠. 그러다 보니까 조기 위암인 경우에는 일부의 환자들에서는 내시경으로 완치를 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건 전부 다 되는 건 아니고, 예를 들면 사이즈가 적절한 사이즈, 그 다음에 암이 점막에만 국한되어 있는 경우. 그래서 이제 내시경 시술도 요새 이제 많이 활성화돼서 많은 환자들이 초기에 발견되면 전신 마취를 한다든지 또 복부에 배에 상처를 낸다든지 하는 이런 수술을 하지 않고 내시경으로 이제 치료되는 이런 시대가 됐습니다. 그러나 이제 내시경이나 수술로서 치료가 가능하면 좋은데 아직도 또 많은 분들은 진단 당시에 이미 암이 너무 많이 진행이 돼서 전이가 많이 돼 있는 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간에 전이가 있다든지 폐에 전이가 있다거나 혹은 복막 전이가 또 이제 흔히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위암은 복강 내에 모래알 같은 암세포 퍼진다든지 혹은 여성의 경우에는 난수 쪽에 이제 난수에 암이 간다든지 이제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이제 수술의 범위를 좀 벗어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그래서 이제 그런 경우에는 뭐 항암 치료나 표적 치료나 혹은 뭐 면역 치료나 이런 치료를 통해서 암을 줄이거나 또 뭐 생명의 연장을 뭐 길게 할 수도 있고, 또 아주 운이 좋은 분들은 처음에 수술할 수 없는 조건이었는데 많이 진행됐는데 그런 항암 치료를 인해서 암이 줄어들고 없어지거나 이런 수가 있습니다. 줄어든 경우. 그러면 수술이 불가능했던 환자를 이제 수술을 할 수 있는 이런 기회가 또 올 수 있죠. 그래서 제거를 할 수 있어야 그건 암 환자들한테는 희망이 있고 완치가 가능할 수 있고 또 이제 오래 살 수 있는 기회가 된다.